사실 이렇게 되면 에러가 날 법도 한데 이 부분을 스스로 수정을 하고 또 포맷 자체를 조정을 해서 작업을 계속 진행했다라는 점이 상당히 편리합니다. 이런 부분이. 지피티 포 Omni를 현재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만큼 업무에 활용하게 되면 상당히 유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기존 사 점 영보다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꼭 활용해 보시면 유용하실 거예요. 우선 피씨에서 챗지피티 사용하는 방법 다들 알고 계시죠? 챗 점 오픈에이아이 점 컴으로 접속하셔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어, 이런 화면에서 상단에 지금 챗지피티 포 Omni라고 저는 설정이 되어 있는데, 어, 평소에 계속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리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지만 아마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삼 점 오로 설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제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포 Omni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업무를 좀 더 쉽고 빠르게 하는 방법 하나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뭐 기본적인 것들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고요. 어, 저는 데이터 분석과 시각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또는 엑셀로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좀 더 시각화하고 싶은 분들에게 상당히 좀 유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예시로 제가 가지고 있는 엑셀 파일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 엑셀 파일에는 뭐 날짜가 기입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모델 상품들이 있고 가격이 있고요. 그리고 수량과 금액 이렇게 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면 항목이 약 이백 개 정도 쭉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죠. 상당히 많은 데이터인데, 어, 요 데이터를 사실 엑셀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은 엑셀 안에서 또 여러 가지 기능을 이용하셔서 요약을 하고 또 차트화를 시킬 수가 있겠지만, 엑셀을 좀 잘 활용하지 못하거나 또는 엑셀로 일일이 만들기 귀찮을 경우에는 이 파일을 지피티에 첨부시켜서 명령을 내리는 거죠. 자, 여기 지금 프롬프트 왼쪽에 보시면 클립 모양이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셔서 원하는 엑셀 파일을 첨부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첨부를 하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에다가 프롬프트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명령을 내려 볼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그래프가 지금 나타나고요. 또 이렇게 그래프가 나타납니다. 또 새로운 것들을 분석하고 있죠. 또 다른 그래프를 만들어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생각보다 빠른 시간 내에 여러 가지 지금 작업을 동시다발적으로 했는데요. 어, 만약 이제 정상적인 데이터였다면 여기서부터 지금 작업이 시작되었을 겁니다. 근데 어, 첫 줄에 지금 보시면 인코딩 문제로 인해서 한글이 깨진 상태라고 했죠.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업로드한 파일이 이제 한글이 이렇게 깨져서 인식이 된 거죠. 사실 이렇게 되면 에러가 날 법도 한데 이 부분을 스스로 수정을 하고 또 포맷 자체를 조정을 해서 작업을 계속 진행했다라는 점이 상당히 편리합니다. 이런 부분이. 자, 그리고 뭐 월별 총 매출 분석과 제품별 매출 분포도, 뭐 상관관계 이런 것들을 쭉 분석해서 시각화하는 차트로 만들어줬다라는 거죠. 제가 이런 부분들을 일일이 묻지 않았지만 어 이제 좀 포괄적인 질문을 던지니까 스스로 중요한 내용들이라고 판단하는 것들을 시각화시켜 준다라는 겁니다. 물론 또 이 외에 다른 정보가 궁금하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제가 질문을 해서 또 다른 데이터를 만들어 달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이제 어, 추가적인 예상 질문지를 이렇게 뽑아서 만약 이런 것들이 궁금하다면 또 바로 연결해서 물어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뭐 물론 보안에 민감한 자료를 지피티에 활용하기는 아직 어렵겠죠. 하지만 뭐 그렇게 민감하지 않은 정보들, 뭐 공개될 수 있는 이런 정보들을 요약 분석하기에는 상당히 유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개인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또는 뭐 직장인 분들 중에서도 관련 업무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지피티 포 옴니를 이용해서 한번 활용해 보시면 상당히 좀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